안녕하세요. 뒷마당에서 기생하기 해볼게요. 일단 사 대 사 풀방이고요. 지금은 삼 대 삼입니다. 스타팅 포인트 열두 시, 상대 여섯 시에요. 가스 두 개에 미네랄 오십 개. 어! 그리고 보시면은 멀티를 못합니다, 여러분. 이거는 테란이나 토스도 뭐 command나 nexus 못 지어요. 그리고 저그한테만 좀 유리한 것들이 있는데 일단 저그 오업까지 가능하고요. 사 초당 미네랄 이 원씩 증가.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테란도 vulture 속업돼 있고 zealot도 속업돼 있거든, zealot은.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저그는 아드레날린이랑 저그 오버, overlord, drop up 요거 빼고 다 돼 있습니다. 제가 속업 말고 아마 테란도 스팀팩 이런 거 돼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저그는 이 두 개를 제외하고 모두 업그레이드가 돼 있어요. 그리고 보시면은 larva가 내려오죠? 아무래도 이거는 저그가 hatchery를 못 지으니까 어쨌든 저그는 hatchery에서 모든 병력을 다 생산하잖아요. 그래서 생산 속도의 한계를 좀 끌어올리고자 여기서 larva가 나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어쨌든 hatchery에서 하나만 생산하라고 하면은 너무 늦잖아요, 저그는. 그리고 사 대 사에서 한 명씩 무조건 이거 스타팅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두 개 업씩 돼 있습니다. 미네랄은 여기는 사천인데 여기는 삼천오백. <laughs> 왜 그래 자꾸. 뭔가 overlord 속업돼 있는 것도 정찰도 할 수 있고 저가 맞춰가기가 좀 좋긴 한데 나중에 후반으로 갔을 때 음, 과연 저거가 속도, 생산 속도 따라갈 수 있을까? 아무래도 이제 그걸 못 따라가니까 오업까지 늘려놓으신 것 같긴 한데 사실 모르겠어요. 저도 테란으로밖에 연습 안 해봐서. 상대 큰 입막 바로 벙커 짓죠. 근데 언덕이 제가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여기서 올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꼭 여섯 시로 해서 여기를 가는 게 아니라 여덟 시로 해서 올 수도 있고요. 저희도 반대로 두 시로 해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막을 거면 두 곳을 막아야 되는 거예요, 저희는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안 되겠다. 어우씨. 넌 내가 <laughs> 할게. <laughs> 아, 나 안 찍고 있었구나. 오버를 안 찍고 있었구나. 설명하느냐고. 제가 오버를 안 찍고 있었네요. 울림은 팩토리, 상대는 입구 막았으니까 아마 더블 하겠죠? 가스 느린 거 봐선 command 먼저 올렸을 것 같거든요. 맞네. 나 좀 전략적으로 갈게요. 상대 ling 벌써 뛰죠? Stim up 돼 있네요, 기본적으로. 이거만 막으면 되는데. 오! 안돼, 우리 팀. <laughs> 내가 막아줄게. 나가지 마세요. 아, 근데 살짝 드론 나온 타임이 좀 늦었습니다. 가스 찍으면 아마, 가스 찍으면 아마 밑으로 돌 거예요. 야, 이거 이렇게 나가신다고? 내가 여기서 저그님을 끝낼 수 있을까? 만약에 여기서 제가 지금 일곱 시 여기 갈색분 있잖아. 이분을 끝내면은 어느 정도 될 것 같긴 한데, 음, 아, 이거 이분 나가면 안 되는데. 그냥 링 보고 spawning pool 깨지셔서 나가신 것 같기도 하고요. 봅시다. 일단 막아야 돼요, 저는. 이거 막고 저기 피해주면 돼. 됐어. 어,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 완성. 바로 성분 두 개 짓습니다. 아, 이걸 굳이 여기다 지을걸. 일단 근데 미네랄은 다 씁니다, 어차피.
어, 레이스 좋구요. 아니, 아, 많이 많네. 못 가겠다. 해체 안다? 큰일 났네. 다 해야 되는데. 드론 하나 더 데려오죠. 투어모드요? 이긴 거 아니야? <laughs> 드론 좀만 찍읍시다. 너무 없어. 이게 드론이 세 마리밖에 안 되는데 그 사 초당 올라가는 것 때문에 아마 여기다 지금 해체 닿지 않을까. 지금 거의 릴레이 하고 있잖아요, 자원. 어? 자, 상대도 똑같이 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어, 무, 무섭네요. 어, 일곱 시. 그렇네. 아씨, 똑같이 하고 있었네. 몰랐네요, 제가. 야, 위에서 깨면 괜찮다. 아씨, 봤어야 되는데, 이걸. 어, 좋아요. 저 돈 안 캐도 돈 올라가잖아요, 여러분? 아씨. 가자. 깼고, 여기. 근데 라바가 계속 안 나옵니다, 여러분. 이러면은 진짜 저거 너무 힘든데.
아무것도 없겠지. 앞마당에 골리앗 다 빠졌으니까 좋았어. 오, 나, 탱크 나이스. larva가 안 나와 여러분. 아까 말했죠? 널-, overlord 속업이랑 아드레날린 빼고 다 돼 있습니다. 히드라 뽑자마자 lurker 변태 가능해요. 이분 스캔 없잖아요. lurker 찍으면 또 저희 시간 벌 수 있습니다. 야, 사거리가 안 되는 거야? 나이스. 가스만 좀 먹어주면 되겠죠? 드론 좀만 찍읍시다. 너무 없어 미네랄 캐는 드론이. 무적이야? 어, 아 이건 무적인가 보네. 기생은 무적이네요. 이거 몰랐습니다. 저도. 삼 대 일로 근데 잘 싸우고 있어요 우리. 어, 나가셨고요. <laughs> 이제 drop up 해가지고 일꾼만 견제하자. 그럼 돼. 아, 근데 마, 맞네. 그 dropship 딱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은데. 아, 일단 제 over로 시야 나옴.
어? <laughs> 네? 여기다가요? 그냥 걸어가자. 그게 빠르겠다. 라바가 안 나와요, 여러분. 이러면은 다른 종족 하는 게 좋을 수도 있겠다. 그죠?
와, 돈이 너무 부족하네. 생각보다 사 초에 이 원이 크진 않아요. 와우! 이렇게 갑자기 이겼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